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복되고 좋은 날입니다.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늘 여러분에게 평강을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시편에 몇 편 있다고 그랬죠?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가 15개, 시편 120편부터 134편까지 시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를 계속해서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시편 120편을 통해서 메섹과 게달과 같이 하나님 멀리 있던 우리가 땅의 것만 바라보고 땅의 것만 생각하던 우리가 하나님 임재하시는 곳에 하나님 가까이 나가는 것이 이미 응답이고 축복이었다 하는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또 우리가 땅만 보지 말고 한번 기지개를 펴는 것처럼 하늘도 바라보고 하나님도 바라보고 하나님의 나라도 좀 바라봅시다 그랬는데 오늘 보니까 여러분 허리가 다 펴진 것 같아요. 네, 말씀을 잘 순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에 나온 것 자체가 하나님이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121편을 통해서 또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예배의 자리에 우리를 만나시는 그곳에 나가야 할지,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늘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할지 그 마음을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21편 여러분 1절 다시 한번 볼까요? 1절 말씀, 이 편하게 시편 기자, 시편을 기록한 사람이라고 하기도 하지만 저는 그냥 편하게 예배자라고 하겠습니다. 이 예배자는 오늘 어떤 마음으로 1절을 노래하고 있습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이 사람은 지금 도움을 찾고 있습니다. 나의 도움은 어디에 있을까? 오늘 이 시편 121편을 읽으면서 핵심적인 단어는 도움이구나. 도움. 우리 인생에 여러분 도움이 필요하죠. 아니요, 저는 혼자 다 잘합니다. 아니, 그렇지 않아요. 우리 속담에 백지장도 어떻게 해요? 맞들면 낫다고 하지 않습니까? 종이 한 장 드는 게 뭐 힘든 일이겠어요. 그런데 이 종이 한 장을 드는 일도 도움이 있으면 그것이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물며 우리 인생에 백지장 정도 듣는 일만 있겠습니까? 내 힘으로 들기에는 버거운 무거운 짐도 있고, 어떤 것은 내가 아무리 힘을 쓰고 용을 써도 도저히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무거운 짐들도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는 도움을 찾죠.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몸이 아픈 일일 수도 있습니다. 내 몸 아픈 일인데 도움이 필요하죠. 옆에서 누가 물이라도 좀 떠주고, 옆에서 누가 열이 나면 수건이라도 좀 적셔서 이마에 올려주면 얼마나 도움이 되고 힘이 됩니까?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업에 어려움이 있을 때도, 가정에 문제가 있을 때도 다 내 일이고 내 문제 같지만 실상은 많은 사람들의 기도와 염려 때문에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그 모든 일에 늘 도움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디에서 도움을 찾습니까? 그것을 오늘 이 예배자는 묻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도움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가? 나의 도움은 어디에 있을까? 그는 1절에 눈을 들어 산을 향하여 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광주에 살면서 그래도 복이 된 게 바라보면 산들이 늘 있어요. 그리고 광주 어디에서나 보면 날이 좋을 때는 무등산이 보입니다. 특별히 상무지구에서는 무등산이 잘 보여요. 무등산에 눈이 오면 무등산의 꼭대기에 눈 있는 것도 보입니다. 저는 가지는 않아요. 무등산에 그냥 눈꽃이 예쁘다 해도 그냥 여기서도 보이는데 뭘 올라가기까지 하겠습니까? 근데 광주에서 어디에서나 보든 무등산이 참 잘 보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그냥 산을 봤다는 게 아닙니다. 이 예배자는 지금 하나님이 계시는 곳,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그 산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마음에 하나님을 담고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하나님이 계시는 산 잘 바라봤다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고 만나실 때 어디에서 부르시고 만났습니까? 모세를 하나님이 어디에서 불렀어요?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시고 말씀을 주시고 율법을 주시고 너희는 내 백성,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다고 약속하신 곳은 어디입니까? 시내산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산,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예배를 받으시는 곳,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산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가 마음에 품고 산을 바라보고 살고 있다는 것은 그 마음에 누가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마음에 품고 산다는 겁니다.
그런데 나의 도움을 찾을 때 그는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올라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품고 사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우리의 인생에 정말 도움이 필요할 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건 알아도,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도 죄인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다 씻어주시고 더 이상 우리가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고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가 나아갈 길을 우리 주님께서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고만 살지 마시고 하나님을 막연히 기대만 하고 살지 마시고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의 보좌에 하나님이 계시는 그곳에 예배의 자리에 여러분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날마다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하지 못하게 하는 그 어떤 것도 여러분을 묶고 막을 수 없도록 그 길을 우리 주님께서 활짝 열어주셨음을 날마다 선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배할 수 없는 상황이 있으면 그렇게 선포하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 앞에 막혀있는 예배의 길이 열어질지어다. 그래야 날마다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가 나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너무나 감사한 것은 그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던 백성에서 끝나지 아니하고 성전을 향하여 올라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 믿습니까? 여러분, 세상에 나가서도 하나님 믿습니까? 그러면 믿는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배 드렸습니까? 그럼 예배 안 드린 지는 오래됐다는 거예요. 교회 다닙니까? 부모님이 교회 다니시고 자기도 어릴 때 교회 다녔다는 거예요. 지금은 교회 다닙니까? 지금은 안 간다는 거예요. 멀리 하나님이 계시는 것은 알고 메덱과 게셀에 사는 것처럼 멀리 있는 것에 그냥 만족하고 아쉬울 때 먼 산을 바라보는 것처럼 하나님이 계시는데 좀 도와주시면 하는 생각만 품는 게 아니라 오늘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계시는 그 성전을 향하여 올라가고 있는 이 인생이 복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여러분, 성전을 향하여 올라가는 노래, 올라가는 노래를 부르는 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막연히 하나님을 아는 사람입니다로 멈추는 우리 신앙이 아니라 우리는 성전을 향하여 올라가면서 하나님이 계시는 그곳에 예배하러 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러 가면서 찬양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예배자는 그의 신앙을 여러 차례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사는데 나의 도움은 어디 있나? 그런데 오늘 2절에 이 예배자는 분명하게 그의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2절 한번 읽어볼까요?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도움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의 도움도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세요. 다른 데 가서 도움을 구했는데 거절당했습니까? 절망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세요. 사람이 도움을 구했는데 자기 능력 받기라고 난색을 표합니까? 실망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 되어 주십니다. 이 예배자가 오늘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올라가면서 그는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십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에게 도움이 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그 길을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12의 혈루병 걸렸던 여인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그 여인이 여기저기 도움을 찾아서 많이 다녔습니다. 여기 의원이 용하다 하면 거기도 가고. 여러분, 비염으로 고생하는 분들은요, 대전에 유명한 의사 계시거든요. 제가 간접 광고가 되니까 말은 안 하는데 비염 환자들에게는 유명한 분이 있어요, 대전에. 제 집사람도 갔어요. 근데 거기는 어떻게 치료하는 줄 아세요? 주사 바늘을 코에다가 인정사정 없이 막 찔러버립니다. 죽는 줄 알아요. 막 아 해도 나설려면 어떻게 해요? 에? 나설려면 참아야지. 그냥 주사 바늘을 코에다가 막 찔러 놓습니다. 효과가 있는가 봐요. 사람들이 그냥 장사진을 이뤘어요. 결론은 그것으로는 못 나았는데 다른 방법으로 나았어요. 그런데 그분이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전국에서 모이는 거예요. 여러분, 혈루병 걸린 여인이 아마 이 방법 저 방법 다 해봤을 거예요. 여기에 나의 도움이 될까? 이 의원은 나에게 도움이 될까? 이 약은 나에게 도움이 될까? 그럼 얼마나 많이 도움을 구하겠어요. 그런데 다 도움이 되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 여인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어요. 어떤 병이라도 예수님 앞에 나가면 그분은 고쳐주신다더라. 죽은 자도 살리신다더라. 나병 환자도 고치신다더라. 중풍병자도 고치신다더라. 내 병도 고쳐주시겠지. 여러분, 그 여인 주님 앞에 나갈 때 어떤 마음으로 나갔겠어요? 오늘 2절의 말씀과 같이 나간 거예요. 주님을 멀리서 알고만 있는 게 아닙니다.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예수 그리스도시구나.
나의 도움이 예수 그리스도시구나. 나의 도움이 예수 그리스도시구나. 여러분, 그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교회에 올 때 그 고백으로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구나. 주님이 나의 도움이시구나. 어떤 자에게는 주님이 나의 의원이시구나. 어떤 이에게는 주님이 나의 지혜의 근본이시구나. 어떤 이에게는 주님이 나의 공급자시구나. 여러분, 그 믿음으로 우리가 고백하면서 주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의 이 예배자는 하나님 앞에 나가면서 그 고백하며 나갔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의 도움이십니다. 하나님 나의 도움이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히브리서는 그렇게 말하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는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반드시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러니 하나님을 찾는 이들은 어떤 마음으로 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신다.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십니다. 하나님 계시죠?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십니다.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을 기뻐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예배자는 하나님을 멀리서 사모하고 그리워하는 것만 아니라 그가 지금 하나님을 만나러 예배 성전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십니다. 그 고백을 하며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 바라만 보고 멀리서 사모하는 것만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늘 예배 자리에 우리를 부르시는 그곳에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십니다 고백하며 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예배자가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십니다 하면서 또 다른 믿음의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첫 번째 어떤 믿음의 고백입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그가 고백하고 있습니까? 2절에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떤 하나님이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여러분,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란 말 안에는 하나님의 전지, 전능하심이 고백되어 있는 것입니다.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라는 그 고백 안에는 하나님의 지혜는 무궁하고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합니다. 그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욥기 보면 39장 40절에 욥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어서 고민하고 괴로워할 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요. 그래서 39장에는 욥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네가 측량할 수 있느냐? 40장에는 하나님의 능력을 네가 측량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그렇게 물어보세요.
아무리 뛰어난 학자라도 하나님의 지혜를 범접할 수 없어요. 여러분, 왜 하나님이 코가 긴 놈을 만들었을까요? 코끼리. 우리는 그런 동물을 어떻게 설계하고 어떻게 만들겠어요? 근데 하나님의 신묘막측하심은 우리 지혜의 한계를 뛰어넘는 거예요. 코끼리는 코가 길어요. 어떤 동물은 목이 길어요. 그게 누구예요? 기린. 나무늘보는요, 팔이 길어요. 움직이는 건 또 이렇게 느리 느리 움직이는지. 여러분, 왜 그런 동물을 만드셨어요? 우리는 다 측량할 수 없어요. 타조는 왜 샌데 뛰어다니는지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경륜에 우리는 아무런 지혜를 자랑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다는 거예요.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말씀 한마디로 빛이 있어라, 말씀 한마디로 해양과 달과 별을 만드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를 만드신 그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믿음 앞에 어떤 근심도 염려도 걱정도 다 날려버리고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왔는데 앞에 홍해 바다가 가로막혀 있어요. 그 바다를 어떻게 넘을 수 있습니까? 모세의 능력 밖의 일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야, 너는 어찌 주저만 하고 있느냐? 너 그 지팡이를 가리켜서 홍해 바다를 갈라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할 수 있습니까? 모세의 능력이 아니에요. 모세를 사용하시는, 도우시는 하나님께서 홍해 바다를 갈라내시고 그 가운데 마른 땅을 드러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모세가 백성들에게 오늘 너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홍해바다 우리 힘으로는 못해요. 그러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 되어 주시면 홍해바다도 하나님의 역사의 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이 창조주 하나님 앞에 그가 능히 설 수 있습니까? 다윗이 볼 때 골리앗은 키가 3m고 다른 사람들은 다 두려워해도 골리앗은 창조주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 다윗은 다윗이 싸우겠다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군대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향하여 싸우신다고 선포하고 승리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도움이 누구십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전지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능히 이루시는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신 것을 여러분 날마다 기억하면서 사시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예배 자리에 우리는 뛰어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또 두 번째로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3절 4절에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아요. 여러분, 아무리 자녀들을 사랑해도 여러분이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24시간 자녀들을 지킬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어요. 그래서 보험이 필요하다고 보험이 광고를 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자녀를 24시간 지킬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보험을 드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믿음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24시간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여러분이 자녀를 지킬 수 없어요. 우리의 인생, 내 문제지만 내 문제가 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잠도 안 자고 졸지도 않고 그 문제에 씨름할 수 없어요. 우리는 연약한 인생이기 때문에 아무리 관심이 있어도 아무리 급박한 문제라도 졸리면 졸리고 잠이 오면 자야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문제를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그것을 돌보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졸지도 않고 잠도 안 자고 그 문제를 돌볼 때는 어떠냐면 사랑이 있을 때. 하나님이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를 돌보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끔찍하게 사랑하신다는 것이에요. 야곱이 형을 피하여 도망을 가는데 형이 잡으러 오잖아요. 잡히면 죽어요. 그러니 그가 아무런 짐도 챙기지 못하고 도망갔어요. 광야에서 돌베개를 베고 잠이 들었어요. 아, 여러분, 형이 지금 쫓아오는데 잡히면 죽는데 그래도 잠이 와요. 돌베개를 베고 불편해서 어떻게 잘까 그러는데 돌베개를 베고 잠이 와요. 그런데 꿈을 꿨어요. 요셉이 꿈을 꾸는데, 요셉이 아니지, 누구지? 야곱이죠. 야곱이가 꿈을 꾸는데, 아니 사닥다리가 하늘까지 닿았어요. 그 사닥다리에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하나님께 요셉의 소식, 요셉이 아닌데 왜 자꾸 요셉이라고 하냐, 야곱의 소식을 알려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어디 계세요? 성경 말씀에 보니까 그 사다리 끝에 하나님이 서서 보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요셉은 미치겠네. 요셉이 아닌데. <laughs> 야곱은 잠이 와가지고 지금 졸고 자고 있는데 하나님 그 밤에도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고 야곱을 서서 돌보고 계시더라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야곱만 돌보실까요? 아니에요. 하나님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때로는 나도 내 문제 앞에 졸리고 나도 내 문제 앞에 잘 수밖에 없는 연약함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 앞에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돌보시는 사랑의 아버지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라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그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심을 여러분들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5절 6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나의 그늘이 되어주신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광야는 해와 달이 다 어려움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6절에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못하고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해도 달도 지금 다 우리를 상하고 해치게 한다는 거예요. 사막이 낮에는 무지무지하게 덥고 밤에는 또 반대로 금방 어마무시하게 춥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광야를 40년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갈 때 낮에는 뭘로 도우셨어요? 구름 기둥으로 그 백성을 도우셨어요. 밤에는 뭘로 도우셨어요? 불 기둥으로. 그들이 진을 치고 쉴 때 따뜻하도록 하나님이 도우시고 길을 밝혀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낮에도 밤에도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우리의 그늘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도움이 되어주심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5절에 보니까 그 도움 되시는 하나님의 그늘이 어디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5절 말씀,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그 앞에 뭐라고 돼 있죠? 네 오른쪽에서. 여러분, 이 오른쪽이라는 말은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어디 계세요? 오른쪽에. 우리 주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다고 하잖아요. 이 오른쪽이라는 말은 가깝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방향을 말하는 게 아니라 가장 가깝다. 하나님 가장 가까운 곳에 누가 계세요? 예수님이 계십니다. 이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 오른쪽에서 그늘이 되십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은 나의 가장 가까운 곳에 도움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사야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우리가 부르면 하나님은 여기 있다라고 대답하신다는 거예요.
아무리 불러도 듣지 못하는 도움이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들어도 오는데 한참 걸린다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 되시는데 내가 하나님 부르면 즉각적으로 내가 여기 있다 대답하시는 그 하나님은 어디 계세요? 저 우주만리 구만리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손을 뻗으면 당장 붙들 수 있는 그곳에 우리 하나님이 계신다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하나님 어디서 붙드세요? 가장 가까운 곳에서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도움의 손을 구하고 있다면 여러분 가장 가까운 곳에서 여러분 나의 도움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펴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 되어 주세요. 마지막으로 7, 8절에 보면 그 하나님은 우리의 출입을 지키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올 때도 지켜주시고 갈 때도 지켜주세요. 교회 올 때도 지켜주시고 교회에서 세상의 삶의 자리로 갈 때도 지켜주세요. 신명기에 보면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 복 주시는데 들어갈 때도 복을 받고 나갈 때도 복을 받는다고 그래요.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예수님이 자기 양들을 다 부르는데 양들이 목자의 음성을 듣고 나가면 나갈 때도 꼴을 먹고 그 음성을 듣고 이제 우리에 들어가면 들어가서는 쉼을 얻고 안식을 얻고 늘 오고 가면서 생명을 얻고 풍성함을 누리고 출입을 우리 하나님은 동행하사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의 도움이 되어주세요. 시편 23편의 다윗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라고 고백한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 늘 동행하고 따르는 인생이 얼마나 복이 있는가, 그것을 목동이었던 다윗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 23편의 마지막 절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 출입을 나와 동행하심을 믿고 나도 하나님과 동행하여 나의 도움 삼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에게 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우리 하나님은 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칠까요? 여러분 시편 121편의 예배자는 이 고백으로 하나님의 전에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냥 막연히 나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 하나님, 그분은 나의 도움이십니다. 창조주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이 나의 도움이십니다.
하나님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내 형편을 돌보시는 나의 도움이십니다. 낮에도 밤에도 나의 그늘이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시고 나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나를 도와주십니다. 하나님, 내 삶의 영원까지 끝까지 나의 출입을 하나님은 인도하시는 나의 도움이십니다. 나는 그 하나님을 만나러 이제 성전에 예배 자리에 나는 올라갑니다. 이 고백이 바로 이 시편 121편의 노래였습니다. 여러분, 이 노래는 누구의 노래여야 합니까? 이제 예배를 사모하고 주의 전에 나올 때마다 이 마음으로 나도 하나님 앞에 나가겠습니다. 결단하고 다짐하는 우리의 노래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나의 도움이심을 노래하면서 예배 자리에 참여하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눈이 하나님을 멀리서 사모하고 바라보는 보는 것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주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에게 열어주신 때를 따라 도와주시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여호와 하나님 나의 도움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든 성도들의 믿음의 간구를 하나님 기억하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